왔죠.
집들이 선물 하나 사왔는데 괜찮나요?
좋네요.
네, 집들이로 쓰세요.
저희는 스톤크릭에 왔습니다. 여기도 이쁘다. 벌써 입구부터 이뻐. 지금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단장되어 있- 있어요.
그냥 그 얘기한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은데.
아, 먹으면
어, 우리 누나가 그냥 먹, 엄청 좋아하거든?
어.
간장게장 엄청 좋아하는데 그런 거 있는 거 같아.
응.
맨날 간지럽대. 근데 먹어.
<laughs>
아니야, 맛있는 거 먹자, 우리.
맞아, 맛있는 거 먹자. 밴더드도 맛있겠다.
키워드를 계속 추가하면서 그냥 맛있는 거 먹대. 결국 야, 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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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걸 먹고 싶은데 그냥 맛있는 거 먹자.
자. 네, 커플이신가요?
예? 아, 네.
취재 가능한가요?
아, 아, 네.
아, 되나요? <laughs> 저 이러고 있었는데.
아, 저희, 저희 모델님 좀 곤란하거든요.
<laughs>
아, 아,
<laughs> 아, 이런, 사생활, 사생활
다
아, 아, 저희 천막이거든요.
보호해주세요. 사생활. 곤란합니다. <laughs>
저희 텐트 오시면 안 되거든요.
아, 곤란해요.
근데 네?
뭐 하시고 계신 거죠? <laughs>
저희요. 저희 네, 절벽부
저희 절벽부 보면서.
절복부.
절벽부 이제 밀고 가다가
그래서 발음이 안 되는 거야? 아니.
절복부 한번 보실까요?